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주님을 믿는 성도다운 생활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기를 권면하는 바울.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그 소식을 들은 후부터 우리는 쉬지 않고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여러분에게 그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을 믿는 성도다운 생활을 하여 모든 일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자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힘을 통해 오는 모든 능력으로 여러분이 강해져서 모든 일을 기쁨으로 참고 견디며 빛의 나라에서 성도들이 얻을 축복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두움의 권세에서 구출하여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아들이 피 흘린 대가로 자유를 얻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기 전에 계신 분입니다. 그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천사들과 영적 존재들과 만물이 다 그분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것이 있기 전에 계시고 모든 것은 그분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몸인 교회의 머리와 시작이 되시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먼저 살아나셔서 모든 것의 으뜸이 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 충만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평화의 길을 열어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모든 것을 그분을 통해 자기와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천사들과 영적 존재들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성도다운 생활을 하여 선한 일에 열매를 맺음으로 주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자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고 전하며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죄로부터 해방되어 용서받았으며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출하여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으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음을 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의 힘으로 강해져서 모든 일을 기쁨으로 참고 견디며 선한 일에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피로 평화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